이 남자는 절대 오른손으로 펀치를 날리지 않습니다. 오른손을 쓰면 상대가 살아남지 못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느 날 복싱 경기에서 곱슬머리 파이터를 만났습니다. 아무도 무서워하지 않는 전직 군인이었죠. 코치가 경고했습니다. 조심해. 그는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하지만 그냥 웃으며 등에 있는 문신을 보여줬습니다. 뭘 할 수 있는지 보자고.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곱슬머리 남자가 끊임없이 펀치를 날렸고 마이크는 그냥 방어만 했죠. 그러다 적절한 순간 왼쪽 훅을 날려 상대를 바닥에 쓰러뜨렸습니다. 잠시 후 다시 일어나 웃으며 마이크를 도발하기 시작했죠. 마이크가 공격하게 만들어서 역습하려는 거였습니다. 2라운드에서도 같은 함정을 놓았지만 마이크가 또 왼쪽 훅을 날렸습니다. 이번엔 일어날 힘조차 없이 쓰러졌죠. 경기가 끝났습니다. 코치가 택시 타고 갈 돈만 줬죠. 허리를 굽히고 나갔습니다. 바로 그때 뒤에서 마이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리 와, 뭐 좀 먹자. 둘이 함께 앉아 이야기하다 보니 예전에 같은 특수부대에서 복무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마이크에게 물었죠. 왜 항상 왼손으로만 싸워? 마이크가 살짝 미소만 지었습니다. 바로 그때 마이크의 어머니가 전화해서 말했습니다. 아들아, 불량배들이 가게를 습격하고 있어. 마이크가 즉시 가게로 달려갔습니다. 밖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죠. 마이크가 어머니를 보고 즉시 알았습니다. 오른손을 쓸 시간이라는 걸요. 한 명씩 차례로 쓰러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멈추지 않고요. 펀치 하나하나가 번개처럼 느껴졌죠. 옥상에서 한 남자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마이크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어머니도 구해야 했거든요. 마지막 불량배를 쓰러뜨리고 가게 안으로 달려 들어갔죠. 먼저 어머니를 돌보고 한 남자를 신문했습니다. 바로 그때 진짜 갱스터가 도착했습니다. 강한 경호원을 데리고 왔죠. 마이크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첫 오른손 펀치를 날렸지만 쉽게 흡수했습니다. 마이크가 놀랐죠. 그 다음 전력을 다해 펀치를 퍼부었습니다. 이번엔 몇 걸음만 뒤로 물러났죠. 경호원이 격분했습니다. 마이크의 양손을 잡고 강력한 박치기를 날렸습니다. 마이크가 바닥에 쓰러졌죠. 갱리더가 다가와 마이크에게 같이 일하자고 했지만 마이크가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다. 격분한 갱리더가 칼을 꺼내 찔렀습니다. 왼손만 쓰는 이유와 오른손의 위력이 흥미롭지만 칼에 찔리는 결말이 급작스럽고 이유가 궁금한 엔딩이네요.